아우내 기미독립 만세운동의 순국자 명단을 살펴보면 당시 나이 서른둘의 김구응과 그의 어머니인 최정철이란 이름이 등장한다. 우리에게 낯선 이름의 여성 독립운동가 최정철 지사에 대해 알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해 찾아가 봤다. 바로 한일문화어울림연구소 소장 이윤옥 씨다. 시인이자 문학박사인 그녀는 숨겨진 여성 독립운동가를 발굴해내고 그들의 삶을 시로 담아내고 있다.
서간도라는 것은 우리가 윤동주의 고장, 고향인 그 북간도라고 있어요. 보통 만주라고 말하는데요. 어, 그쪽에서 이제 그 활동하던 여성 독립운동가들의 어, 이름도 없이 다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어, 들꽃처럼 음, 그 활동하셨던 분들을 그 다 졌지만 그 피다 피어난다. 상징적으로 그 간도라는 그 지역은 우리 독립운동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고, 그래서 이제 서간도의 들꽃 피다라는 이름으로 책을 내게 됐습니다.
그녀가 출간한 서간도의 들꽃 피다 팔 권에는 천안 아우내 장터에서 일본군 학살에 저항했던 최정철 지사에 관한 이야기도 담겨 있다.
어, 천구백십구 년 사월 일일 날 그 아우내 장터에서 만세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김병조 선생님하고 박은식 선생님께서 쓰신 그 책이 있습니다. 아우내 장터의 그 만세운동 그 주동자가 김구응이라는 분이고, 또 김구응의 어머니가 최정철 지사였다라는 게 바로 그 책에 나옵니다. 당시에, 그러니까 천구백이십 년에 나온 책에는 이 두 분 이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천안 지역에.
여성 독립운동가의 후손을 직접 만나 인터뷰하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추모시를 쓰고 있는 이윤옥 소장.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네. 잘 계셨죠? 네.
예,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네네. 사무실에서 뵙고.
예, 들으시죠?
아, 예. 네네. 오, 진짜 전망이 아주 좋네요.
<laughs> 그렇습니까?
네. 네.
우리는 앞서 이윤옥 소장이 얘기했던 책을 직접 볼 수 있었다.
요거는 그 박은식 선생님이 쓴 독립운동 지혈사의 이제 한글, 한글 번역본이에요.
예. 예, 예.
당해에 나왔어요. 천구백십구 년 십이월 달에 나왔어요.
아, 나 여기 주모자 나온 김구응이 외경에 이렇게 했던 기록이 딱 나오네요.
예, 예, 예.
네네.
민족주의 사학자 박은식 선생이 쓴 한국 독립운동 지열사라는 책에는 김구응과 최정철 지사에 관한 이야기가 적혀있다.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 한 분이었던 김병조 선생이 지은 한국 독립운동 사략에서도 마찬가지다.
천안군 병천시에서 의사 김구응이 남녀 육천사백인을 소집하여 독립을 선언할세. 기수는
병천 아우내 장터에서 만세운동을 주도한 사람이 바로 김구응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
집하여, 집하여 임리할지.
삼일운동 당시 피살당한 애국자 명단을 살펴보면
유관순 열사가 맨 먼저 나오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저희 할아버지인 김구응 의사가 여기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최정철 저희 증조 할머니가 여기는 최씨로 나오는데 여로 돼 있고, 여기 최정철 저희 증조 할머니가 여기 계시죠.
김구응 의사와 그의 어머니 최정철 지사의 이름이 등장하는 제적 등본을 통해 두 분이 혈연관계라는 사실과 사망 사유도 상세히 알 수 있었다.
성공회 신자이셨고 또 동네에서 여장부로 소문나셨다고 그럽니다. 근데 천구백십구 년 사월 일일 날 아우내 독립만세운동 주역이신 이제 할아버지가 김구응 의사신데 거사를 계획하니까 할아버지가는 거사를 준비하고 계시고 할머니가 독립만세운동에 부녀자를 동원하는 역할을 담당하셨다고 그래요. 그 병천 아우내 장터 만세 운동 당시에 할머니도 독립만세 운동에 같이 참여하셨고 할아버지가 그 현장에서 독립선언서를 낭독하셨다고 그래요.
아우내 장터 만세운동 당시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만세운동을 주도한 김구응 의사. 일본 헌병들이 기수를 죽음에 이르게 하자 그들의 잔인무도함을 꾸짖는데 이에 돌연 일본 헌병에 의해 김구응은 현장에서 즉사하고 그 모습을 보고 크게 질책하는 노모 최정철 지사마저 일본 헌병들은 칼로 찔러 죽음에 이르게 하는데 그렇게 한날 한시 순국한 모자의 비극적인 아픈 역사가 존재하고 있었다. 천구백십구 년 만세운동이 벌어지던 당시 아우내에는 대한성공회 병천교회에서 운영하는 진명학교가 있었다.
예, 저 보이는 데가 이게 아우내 장터입니다.
네. 네.
예.
아, 예.
굉장히 넓, 넓었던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예, 예, 그렇지요. 예.
네.
아우내 장터 만세 운동할 때가 바로 여기,
예.
음.
이렇게.
여기 지서가 있습니다. 지금은 헐렸지만 몇 년 전에 헐렸습니다.
아, 예. 예.
네.
그 지서가 있는데 그 지서 앞으로
음.
예.
군중들이 몰려갔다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음.
그게 헌병주재소였죠.
있습니다. 예, 예.
헌병들이 주재하고 있었던 거죠.
맞습니다.
그럼 여기 장터에서 이제 그 할아버님과 증조 할머님, 그 최정철 지사님 여기서 이제
그 주재소 바로 앞에서 돌아가셨.
바로 앞에서
돌아가신 것인 거죠.
예.
돌아가셨다고 그러죠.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아유, 정말 너무.
예.
예. 진명학교는 어, 이게 다 이게 성공회 터거든요.
네, 굉장히 이제
예.
진명학교는 저 길가에 저 앞에 그
넓으네요. 예. 네.
예.
기와집으로, 그
네.
예.
당시에 기와집으로 있던 터가 저기 있었으리라 저희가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저희가 교회 터인데 이제 저희가 이제 앞에 운동장.
저기, 예.
아우내 장터에서 열린 만세운동은 성공회 병천교회가 운영하던 진명학교의 교사 김구응의 지휘 아래 교인들과 지역유지, 젊은 청년과 학생들이 중심이 되어 이루어졌다.
네.
평소에 가지고 있던 그 자신의 어떤 그런 독립의 의지와 그 다음에 그 유관순 열사로부터 들은 고향에 돌아온 그 학생으로부터 들은 이야기, 물론 제자입니다 다.
네. 네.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듣고 지역에 있는 젊은이들을 규합해서 예, 이제 거사를 이제 계획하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거사를 한 보름 동안 예, 거, 계획하고 이제 유관순 열사와 그 이제 학생들이 같이 태극기를 이 진명학교에서 만들고 해서 이제 치밀한 계획을 짜서 사월 일일 날 만세운동을 하게 된 것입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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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아우내 장터 만세운동에서 성공회 병천교회와 진명학교는 주도적인 역할을 담당하였다. 이번엔 최정철 지사와 그의 아들 김구응 의사가 잠들어 있는 묘소를 찾았다. 천안 아우내 장터 만세운동의 주역이지만 현장에서 순국하며 그동안 그 공적이 잘 알려지지 않았던 애국지사가 지금 이곳에 잠들어 있다.
저 어른들한테 말씀 들은 겁니다. 증조 할머니가 이제 할아버지 운동하고 이렇게 그 할아버지 이제 제일 먼저 돌아가시니까 할머니가 침 아프게 그 차도를 싸가지고 외병한테 던지면서 우리나라 내 나라 찾더니 뭐 잘못이냐 막 던지고 그러니까 할아버지 시신 후에 할머니까지 돌아가시고 개머리판으로 총, 총검을 해서 두개골이 박살나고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도 이 마음을 격분을 잊지 못해요.
네. 음.
그래서 참.
아들아, 외놈 칼에 붉은 피 쏟으며 숨져간 아들아, 애미는 저들이 내 심장에 꽂은 칼을 보고 피가 끓었다. 천인 공노할 조선인 학살에 피울음 토하며 내가 쏟은 피, 애미가 흘린 피, 결코 헛되지 않길.